080の菅原さん、4087のクオンさん。
많이 안 쓰면 내가 원래 샐러드를 안 좋아하는데 잘 만들어.
학교 끝나고 나와서 집 가는 밴드에 새로 들어온 1학년 친 이제 여자애가 있는데 얘가 이제 인스타 물어보길래 얘기하다가 마침 그린애플 팬이라 하더라고요, 미세스. 근데 제가 뭐 솔직히 그린애플 뭐 광팬은 아니긴 한데 노래 부르는 걸 되게 좋아해서 그 남녀 듀엣곡 한번 불러보고 싶다 했더니 오케이 해가지고 대충 좀 얘기하다가 왔습니다. 비상사건. 크림 다뿌리 슈크림 티라미수 이걸 기대했는데 작게 그려져 있던 이게 본체였다는 사실. 퍼킹 하이염. 4월 23일 2시가 넘었습니다. 오늘 학교를 못 갔네요. 9시부터 4시 수업인데 오후 2시? 와우. 어제 새벽에 5시 정도까지 과제를 했거든요. 그래서 끝나고 야호 하면서 바로 누웠는데 알람을 들을 수 있는 상태가 아니었나 봐요. 퍽. 애기들 짱 귀여워. 콜라랑 과자 들고 다니기 힘들었는데 또 두뇌를 좀 썼습니다. 가방이랑 배 사이에 끼워 넣기 구조상 절대 떨어질 수 없어. 진짜 무섭다 내 스스로가. 집 왔구연. 사온 것들 마르게리타 피자 이거 그리고 이걸 한번 먹어볼까요? 진짜 크다. 우와. 맛있네요. 아, 하루 다 흘렸습니다.
학생 이거.
なんて言ってんの？
Crazy.
めっちゃいい芝居よ。
いいよ。あ、発音が本当にいい。
어,
いい学生、いい学生。
おいや、芝居よ。
ー、いいよいいよ。
めっちゃなんだっけ？
めっちゃちんちゃ芝居。
めっちゃちんちゃ芝居がめっちゃいいんだっけ？めっちゃいいよなんだっけ？
씨발 좋아。
芝ジョア、芝ジョア。
めちゃめちゃ
いや、芝ジョア、芝ジョア。
だから今後ラーメン食べに行かないって言ってたら씨발 좋아。
芝ジョア、芝ジョア。
それはめちゃめちゃいいっていう意味。
芝ジョア。
어.
芝ジョア、芝ジョア。イエー、芝ジョア。
よよ美味しい美味しい食べ物。
ようん。
Sexy food。
セクシーフード。
ああ、맞아 맞아。
芝ジョ、芝ジョ。
씨발 좋아 sexy food。
芝ジョア sexy food。
うん、だからラーメン食べに行こうって言ったら、よ씨발 좋아 sexy food。
よ、芝ジョ sexy food。
完璧完璧。
早く早く習う。
マジで。
留学生の人がさ、ワンチャン聞いてたらさ、何教えてんだろうって思う。
いやでもさ、留学生がさ、これ聞いたらめっちゃ喜ぶと思う。
芝よ。
Fuck you, fuck you, man.
え、待って待って。もう一回やって。
マヨ取り出した。
うー。
あ、取る人もいる。
니토리에서 드디어 코타츠가 왔습니다. 얘를 이제 시켰던 거는 대충 다른 가구들이랑 다 똑같이 시켰는데 얘는 한 달 걸린 데서 얘만 따로 온 거거든요. 야자를 완벽하게 다 조이고 올렸는데요. 이렇게 두 개 올려주고 얘를 이제 돌려서 위에 있는 구멍에 딱 끼워서 고정하는 거거든요. 얘가 있는 이유는 제가 알기로는 이불을 넣어야 돼서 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사이에다가 이걸 들어서 이불을 이렇게 깔고 얘를 덮는 것. 뭐야, 말이 안 되는데? 이불을 넣었는데 이걸 어떻게 돌려? 예, 뭐 지금 할 거 아니니까 잘 모르겠고요. 일단 나 완성하고 끝내겠습니다. 계란 2개. 그리고 이제 베이컨. 근데 베이컨이 원래 기본적으로 간이 되어 있었나? 잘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잘 모를 때는 일단 소금 넣어보기.
제가 지금 바지만 입고 있고 상의를 안 입고 있거든요. 뭐 집에서는 이렇게 있는데 예전에 한번 이러고 요리를 하다가 엄청 팔팔 끓는 기름에 계란을 넣었는데 기름이 이렇게 튀어서 배부터 허벅지까지 쭉 다 화상을 입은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 뭔가 다시 그렇게 될 것 같아서 지금 좀 자꾸 어휴, 오. 네, 이 정도면 된 듯? 무사. 와, 비주얼 레전드. 예, 맛있게 먹을게요. 그리고 지금 편집자랑 디코하고 있는데 뭐 롤토 체스라는 게임이 있는데 간단히 하면서 밥 먹고 마무리할 듯 싶습니다. 오늘 나머지 남은 시간 작업 같은 거 하면서 이만. 오늘은 4월 28일. 예, 밖에는 비가 오고요. 지금 너무 부지런해서 비상이에요. 지금 스스로가 너무 괴물이 된 것 같아서 두렵습니다. 보이십니까? 이야, 지금 빨래 거의 매일 해 잘 떠있는 날은 빨래 2번까지도 하고, 하지만 지금 비가 오죠. 밖에 소리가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래서 근데 또 일기예보를 미리 전날 봐놨기 때문에 알람을 맞춰뒀단 말이죠. 그래서 비가 오기 30분 전에 딱 다 들여서 개고 넣어놨다. 진짜 딱 30분 있었더니 비가 오기 시작했다. 와, 너무 부지런하다. 밥을 해봅시다. 오늘은 아라비아따인데 지금 어제부터 생각해보고 싶었던 게 있는데, 이 소스를 데워서 파스타가 아니라 밥에다가 얹어서 먹는 겁니다. 맛있을 것 같아요. 그냥 뭐라 그러지, 리조또? 살짝 그런 감성에다 할 건데 그냥 하면 아쉬우니까 커팅스 해서 이렇게 열리는 오므라이스를 해가지고 얘랑 오므라이스랑 같이 먹을 예정인데 밥은 방금 다 됐거든요. 밥은 해봅시다. 계란 3개 풀었습니다. 소금 준비, 불 켜놓고 가봅시다. 부하하하. 모양 만들다가 뒤집다가 이상하게 날아가서 싹 다 망했습니다. 예, 완성. <clears throat> 생각보다 비주얼이 괜찮음. 아니, 비주얼이 괜찮은 게 맞나? 아무튼 흠. 밥이 좀 많나? 맛있어 보이는데? 잘 먹겠습니다. 맛이 없을 수가 없어요. 예, 게임하는데 닉네임이 와플 와플 어쩌고? 보자마자 너무 와플이 먹고 싶어져가지고 지금 단 걸 먹지 않으면 살짝 쓰러질 것 같은 기분이 되어가지고, 예, 전재산이거든요. 300엔인 줄 알았는데 400엔. 나이스. 키 챙기고 우산 챙기고. 역시 비오는 밤은 좋군요. 나츠키 스바루가 된 기분. 곧 이 세계에 갈 것 같습니다. 다 먹고 싶다 미친. 진짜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거든요. 초코우유가 너무 마시고 싶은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어? 초코우유? 초코 아니고 커피였고요. 그럼 이건 초코? 프로틴이었고. 네, 딴 데 가볼게요. 퍼킹 진짜 안 보여요. 말이 안 돼. 초코우유 어딨냐? 초코우유 달라고요. 무슨 다 커피야 미친 것. 쇼핑 끝. 분위기 좋군. 공원 가보겠습니다. Wow, my God. 이거 오씨. 와, 왜 흙바닥인가? 아 맞다, 이게 놀이터지. 흙놀이터. 잠시만, 이거 발에 흙 다 묻을 것 같은데? 비상. 개비상. 오! 오! 손을 씻고 싶은데 아마 이게 손 씻는 것 같은데 미니 변기처럼 생겨서 사실 유아용 변기인 줄 알았는데 앞에 거울이 있거든요? 손 맞는 것 같은데 아무리 대도 물이 안 나오네요. 자동이라고 써있는데. 뭐 가까우니까 손 집에 갈 수 있죠. 내 우산 퍼킹. 아, 아이스크림은 진짜 한 10초 만에 다 먹었습니다. 아이스크림? 루비짱 하이 나니가 집 도착 뛰어. 요즘 이거에 살짝 맛들렸습니다. 살짝 전체적으로 이 흰색이 아니라 노란색인 카레가 있거든요. 치즈 카레? 뭐 그런 컵누들인데 같은 브랜드. 그게 진짜 너무 꾸덕하고 맛있는 거예요, 카레가. 그래서 감동을 좀 받아서 이제 또 사러 갔었는데 없더라고요, 그 편의점에는. 대신 이제 일반, 이제 흰색 일반 카레가 있었는데 이걸 한번 사서 먹었었는데 또 너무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늘 보이길래 또 두 개를 사왔다는 말씀. 우헬헬헬 기모띠. 우와, 너무 이쁘다. 미친.
우와, 아 이게 통째로, 에? 유리? 유리구나. 우와, 와, 레전드. 개 무거운데요? 잠시만, 이거 한국 갈 때 어떻게 들고 가지? 벌써 머리 아프긴 한데 사실 그걸 걱정하면 뭐 아무것도 살 수 없어. 어? 위에 뚜껑이 뭐 고정식이 아니라 얹어서 끼워지고 그냥 들면 이렇게 그대로 열리는 형식이라 이게 고장난 거 줄 알았는데 이게 두 이렇게 들어있는 게 이 안에 들어있던 거고. 와, 진짜 무겁다 이거. 그리고 이게 이제 통상 초회 한정 일반 거 두 개 똑같은 거, 그리고 이렇게 두 개인데 하나는 제 거가 아니기 때문에 옆으로. 오, 로스트 코너. 우와, 이번 앨범 진짜 다 무겁거든요. 이번 요네즈 켄시 앨범 컨셉이 뭔가 쓰레기장 감성이어서 이렇게 철떼기들 대충 납땜해서 만든 것 같은 그런 굿즈들이랑 이것도 철판처럼 개 무거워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무겁긴 한데 지금 요네즈 켄시 미감 레전드. 저 안에 들어있는 거 아까 혼자 열어봤는데 진짜 너무 아름다웠습니다. 오, 이렇게 책이 두 권 들어있는데 대충 열어보면 노래 수록곡들이랑 가사 그리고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진짜 너무 아름답다. 와, 얘는 뭐지? 얘가 CD 들어있는 쪽인가? 아, 이런 식으로. 와, 우와, 아름답다. 이런 느낌. 정리는 이제 끝났고, 예, 오늘은 이만 가보겠습니다. 빠이암.